안녕하십니까. 부동산 119입니다. 오늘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맨날 어려운 세법은 때려치고 오늘은 성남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진행 과정이 어떻게 되고 앞으로 진행이 어떻게 이루어질 건지 한번 알아보고자 들어와 봤습니다. 성남시는 1960년대 후반에 청계천 철거민들이 이주하면서 시작된 동네야. 한 66평, 아니 66제곱미터, 즉 20평 분양지를 분양을 받아서 건축법하고 뭐 주택법 이런 거 상관없이 집을 지어진 동네야. 그러다 보니까 도로가 작겠지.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뭐 주차 문제라든가 이런 거를 생각을 하지를 못하다 보니까 주차장 면적 이런 것도 없을 거고, 작은 도로 같은 경우에는 2m 도로서부터 차가 들어가지 못하는 2m 도로도 되게 많고, 대부분 뭐 4m, 6m 도로로 형성이 돼 있어. 그리고 60년대 후반에 집을 지어지다 보니까 대부분 30년 정도 돼서 주택도 많이 노후화가 됐고, 그러다 보니까 성남시에서는 2020 도시기본계획으로 인해서 재개발을 시작을 하게 됐어. 그래서 2020 기본계획이 어떻게 움직여졌고 또 요번에 나왔던 2030 계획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한번 알아봐 볼게. 2020 계획으로 인해서 1단계가 단대 1구역, 그래서 단대 푸르지오가 지금 철거해서 2012년에 입주를 해서 들어와서 살고 있고, 여기도 1단계야. 두 군데가 크지는 않지만 작게 한번 시범적으로 1단계로 진행을 됐던 곳이고, 여기는 롯데캐슬이 들어왔고 두 군데가 다 2012년에 입주해서 지금 한 8년 정도 됐어. 그리고 여기는 은행동인데 주거환경 정비 사업으로 현지 개량 방식으로 아파트가 들어온 거는 아니고 도로를 넓힌다든가 주차장을 만든다든가 이런 방식으로 세 군데가 이제 1단계로 해서 진행을 됐던 거고, 자체적으로 3남 3창 아파트가 힐스테이트로 들어온 거고, 작년에 건우 아파트가 입주하면서 여기가 두산 2부로 바뀌게 된. 그래서 1단계가 이렇게 쭉 진행돼 오다가 2008년도에 금융위기가 터지면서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부동산 경기도 꼬꾸라졌어. 그러다 보니까 지지부진해 오다가 이제 2012년 13년 지나서부터 부동산 경기가 상승세를 타면서 재개발도 다시 이제 진행이 돼서 이제 2단계가 진행이 되고 있어. 그래서 2단계는 어떤 거였냐면 금강 1구역이 금빛 그랑메종으로 5월달에 분양을 했고, 중 1구역하고 같이 5월달에 분양을 했어. 그리고 신흥 2구역 자이 푸르지오가 분양에 앞두고 있어. 11월에 분양을 한다고 하는데 11월에 될지 다음 내년으로 될지는 조금 기다려 봐야 되고 아마 내년으로 되지 않을까 생각 중이고, 그래서 지금 세 군데가 공공으로 지금 진행 중에 있고, 재건축으로는 신흥주공이 산성역 포레스티아로 내년 입주 예정이 있고 7월달에 입주 예정이 있고, 그리고 다음 주자는 어떤 쪽이냐면 어느 쪽이냐면 산성구역, 여기가 사업시행인가 났고, 도안지역 여기도 사업시행인가 났고, 그리고 상대원 2구역 같은 경우에는 사업시행인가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 산성구역이나 도안구역 여기 같은 경우에는 감정평가가 지금 통보된 상태이고 분양 계약이 진행 중에 있어. 그리고 재건축 하나 더 보면 한양수자인이 지금 철거로 인해서 재건축이 진행 중에 있고 2년 정도 기다리면 입주할 수 있고, 이렇게 구역으로 보게 되면 7군데가 지금 한참 진행 중에 있고, 하나하나 이제 구역별로 들어가 볼게. 어떤 지역인지 한번 들어가 볼게. 산성역 포레스티아야. 산성역 포레스티아는 신흥주공이 재건축되면서 이름 붙여진 동네고, 여기 8호선이 산성역이 있다 보니까 역도 가깝고, 요 뒤쪽에 산이 있다 보니까 뭐 숲세권 이렇게 얘기가 나왔고, 그리고 이쪽 폴리텍 지나면 남한산성이 있어서 남한산성도 가깝고, 그리고 서울 진입도 가깝다 보니까 성남의 대장주라고 할 수 있어. 2020년 7월에 준공 예정이고 4089세대야. 그리고 일반 분양가를 보게 되면 25평 같은 경우에 4억 7천, 34평 같은 경우에 5억 8천, 최고층 제일 좋은 층이 이렇게 분양을 했고, 지금은 피가 프리미엄이 한 3억에서 9억 정도 가는 쪽이야. 무지 많이 올랐지. 내가 알았던 걸 그때도 알았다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지금 위례신도시가 34평 같은 경우에 11억 5천, 12억 하다 보니까 갭이 많이 따라간 상태고, 다음은 신흥역 하늘채 랜더스원인데, 신흥역 하늘채 랜더스원은 중1구역이 재개발돼서 새로 태어난 곳이 하늘채 랜더스원이야. 여기 신흥역이 있어서 여기 가깝고, 그나마 성남에선 제일 평지라고 할 수 있어. 다른 데 같은 경우엔 공 굴러가면 공을 잡을 수가 없는 동네인데, 이 동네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평지고, 그리고 요 뒤에 보게 되면 여기 초록색이 보이잖아. 여기가 공원이야. 공원으로 형성이 돼 있어. 공원이 형성이 돼 있고, 그리고 희망대 공원이 있으면서 맞은편에 보게 되면 여기가 이산공단이라고 얘기하는데 지금 공터로 돼 있는데 여기가 공원이 생긴다고 얘기해서 공원을 이용할 수 있는 곳이고, 그리고 성남에서 보게 되면 위치적으로 보게 되면 지금 현재 위치적으로 보면 가장 인프라가 잘 발달된 동네야. 여기 롯데시네마 있고, 여기 이쪽에 보게 되면 한신코아 있고, 여기 이쪽에 보게 되면 이마트 있고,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여기 학교가 다 모여 있어서 애를 키우는 엄마들은 굉장히 좋겠지. 세대수가 보게 되면 2411세대야. 그리고 일반 분양이 1000세대지. 얼마에 분양했는지 한번 봐볼게. 25평 같은 경우에 5억 2천 정도에 분양을 했고, 84평 같은 경우에 6억 2천에 분양을 했어. 공공분양인데도 불구하고 분양가가 세다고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경쟁률이 8.7대 1로 성황리에 마감이 됐지. 조합원 입주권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나오는 시세가 3억에서 3억 5천이 나오고 있고, 일반 분양 같은 경우는 1년 6개월 전매 제한으로 묶이다 보니까 불법으로 거래가 되는데, 불법으로 거래되는 거는 말 못해. 잡아가잖아. 그건 불법이잖아. 나 쇠고랑 차니까 말 못해. 그리고 여기는 e편한금빛 그랑메종이야. 금강 1구역이 개발이 되면서 금빛 그랑메종으로 이름이 붙여진 곳이야. 여기는 단대 오거리역이 있지만 요렇게 가서 요렇게 가서 요만큼은 역세권이라 할 수 있겠지만 요만큼 자체는 너무너무 역하고 멀어. 그리고 여기 단점이 있다 그러면 언덕이 많이 심해. 성남이 다 그렇겠지만 여기 굉장히 언덕이 심하고, 그리고 특징이 또 하나 있다 그러면 5300세대의 대단지 아파트라고 할 수 있어. 그리고 총 세대수가 5320세대고 일반 분양가를 보면 59는 최고가 4억 7천, 그리고 84 같은 경우는 7억 2천인데 7억 2천은 요거 테라스인가? 잘 모르겠네. 그리고 여기가 언덕이 심하다 보니까 중1구역과 같이 동시 분양했는데 여기는 2.95대 1로 분양을 마감했지. 여기는 자이프로지오야. 신흥 2구역. 신흥 2구역이고 지금 현재 철거 중에 있고 분양만 하면 돼. 분양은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하고 있으니까 분양은 11월 예정에 있기는 한데 아마 내년으로 미뤄지지 않을까 생각 중에 있고, 그래서 중1구역, 금강 1구역, 신흥 2구역, 그래서 세 개는 공공으로 해서 진행이 되고 있어서 그게 2단계야. 다음은 자체적으로 재개발하는 쪽인 거거든. 여기는 도안 중1구역이야. 도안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도시환경정비법, 그러니까 상업지역을 재개발하는 곳이거든. 그래서 여기 위치를 보게 되면 신흥역 바로 앞에 엎어지면 코달때 있는 지역이 도안 1구역, 중1구역이고 여기는 상업지역이야. 그러다 보니까 주상복합이 들어오는 곳이고, 주상복합으로 1972세대, 그리고 오피스텔 240세대 들어와. 그리고 상가가 따로 들어오지. 보통 1층, 2층, 3층으로 해서 상가가 들어오고 4층부터 뭐 나머지 층은 주택으로 들어오는데, 아파트로 들어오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아파트동 따로 있고 상가동 따로 있고, 그래서 구분이 돼 있어서 뭐 그거 하는데 어려움이 없이 아파트하고 똑같이 보면 돼. 그러다 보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20평 매매 금액이 7억에서 8억 선에 거래되고 있고, 여기에 특징은 뭐 상가를 받을 수도 있고 아파트를 받을 수도 있고 오피스텔을 받을 수도 있다 보니까 인기가 되게 많은 지역이지. 그리고 여기는 산성구역이야. 산성구역은 20평 분양지 중에서 굉장히 비싸다고 얘기는 하지만 지금 현재 한 6억 선에서 거래돼. 근데 한번 지도를 보게 되면 여기가 산성구역이잖아. 요쪽이 산성 포레스티아야. 여기가 4089세대가 들어오는 거고, 여기 신흥 2구역, 여기 신흥 2구역이 4772세대인가 요렇게 들어오는 거거든. 그럼 이거 다 합치면 한 12,000세대가 들어와. 그러니까 대단지 아파트를 형성이 되다 보니까 여기에 성남에서 가장 뭐 대장주이면서 가장 비싼 동네고 가장 잘 나가지 않을까라는 개념으로 보면 6억도 뭐 비싸지 않는다고 얘기를 하는 쪽인 거고, 이 지역은 사업시행 인가가 고시됐고 감정평가가 됐고, 그래서 지금 분양계약 중에 있어. 그러면 이제 관리처분만 남고 이사만 가면 되지. 그리고 아파트 준공이 떨어지겠지. 또 상대원 2구역이야. 상대원 2구역 같은 경우에는 소외되어 있는 것 같지만 역세권하고 멀어서 소외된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 여기가 한 5100세대가 건설 예정 중에 있고 사업시행 인가는 아직 안 났고 8월달에 난다는 게 9월달로 이제 미뤄진 상태인데 9월달에 나지 않을까 생각 중에 있고, 그리고 매매 금액을 보게 되면 4억에서 4억 5천에 거래가 돼 있고, 역세권하고 조금 멀다 보니까 다른 지역에 비해서 조금 저렴한 편이고, 그래서 지금까지 성남시 재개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본 거고, 요번에 2030으로 성남시 기본계획이 발표가 됐어. 어떤 데가 추가됐는지 한번 봐볼게. 보면 빨간색으로 표시된 건 1단계고 노란색은 2단계, 수진 1동, 신흥 1동, 그리고 태평 3동, 신흥 3동, 상대원 3동. 여기도 많이 핫해. 요번에 2030으로 재개발이 예정지역으로 발표가 되면서 많이 올라서 수진 1동이나 신흥 1동 같은 경우는 1단계다 보니까 4억 5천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 신흥 3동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한 4억 선 얘기 나오고 있고, 태평 3동 같은 경우에 3억 5천, 4억 얘기 나오고 있고, 그리고 상대원 3동 같은 경우에는 역세권하고 조금 멀다 보니까 한 3억에서 3억 5천 선에서 거래가 돼 있고, 상대원 3동 같은 경우에는 빌라들이 많다 보니까 소액으로 투자하는 사람이 많아서 매매가 많이 된 지역이야. 오늘은 대략적으로 성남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서 밑그림만 설명을 한 거고, 다음에는 하나하나 지역별로 자세하게 한번 들어가 볼게. 오늘은 이만 안녕.